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영화 보시기 전에 먼저 감독님 먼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허준형입니다. 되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머니백에서 악덕 사채업자 백사장 역을 맡은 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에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재밌게 관람하시고 많은 입소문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민재 역을 맡은 김무열입니다. 밖에 봄비가 이렇게 보슬보슬 내리고 있는데요. 봄비가 내린 후에 꽃이 활짝 피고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나듯이 극장 안에도 여러분의 웃음꽃이 활짝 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킬러박 역할을 맡은 이경영입니다. 비가 와서 그러나 이게 빈자리가 많네요. 사실 이 영화는 이렇게 오붓하게 보는 것도 재미있지만 이렇게 객석이 꽉 찬 상태에서 보면 조금 더 재미있는데 여러분들이 영화 보시고 좋은 느낌이 남아있다면은 그렇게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극중에서 양아치 역을 맡은 배우 김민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좀 늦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뒤에서부터 꽉 채워지기 시작하네요. 예, 뒤돌아보지 마세요. 예. <laughs> 지금 저희 극장이 조금 부족해서 저희가 초반 성적이 조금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예, 저희 배우 저 빼고 다른 분들이 너무 잘해셔서 이렇게 좀 소문 안 나기에는 좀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영화를 보시고 재미없는데 소문 내달라고는 안 하고요. 네, 보시고 정말 재밌으시면 좀 티나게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그거밖에 저희가 믿을 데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택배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예, 민규 형이 말했듯이 민규 형 빼고 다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여러분들도 유쾌한 영화니까 마음 여시고 즐겁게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형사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 그럴 리가요.
예. 객석 의자가 빨간색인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예, 잘 보이네요. <laughs>
지금 계속 채워지고 있는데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예, 예. 비도 오는데 오늘 BD죠? BD. Black Day. 예. 비도 오는데 BD, Black Day의 BC를 보시러 오신 블랙 코미디. 예, 블랙 코미디를 보러 오신 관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 영화 전부 다 기대 안 하고 오셨겠지만 <laughs> 의외로 재밌습니다. 예. 재밌게 보신 분들은 각종 인터넷 사이트, SNS에 꿀잼, 핵잼, 허니잼 이런 글들 많이 올려주시고요. 예, 주변 분들한테 많이 권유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저희 배우분들이 여러분들 위해서 깜짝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 먼저 임원희 선배님 좌석도 보시고 관객 한 분 지목해 주시면은 네, 선물 드리도록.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임원희 선배님 좋아하시는 분 없어요? 좋아하시는 분 두 분 계시는데.
팻말 드신 분. 요종세 팻말 드신 분.
아니, 이건 저 정세가 직접 갖다 주네. 저기 분은 미남 세계제일입니다.
저기 뒤쪽에 저 앉아 계신 저 아버님. 예, 예, 예.
아, 저 C18 앉았으면 폭로하려고.
네, 저희 뭐니 뭐니 해도 머니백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